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의맛 박성원입니다.
책의맛 권수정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고수리 작가님의 에세이입니다. 엄마를 생각하면 마음이 바다처럼 짰다.
짰다.
예, 고등어라는 부제라고 해야 될까요?
부제, 키워드, 이렇게 세미콜론 출판사에서 나온 띵 시리즈라는 게 음식, 그러니까 식탁 위에서 만나는 나만의 작은 세상이라는 키워드, 그런 표어로 이렇게 해장 음식, 치즈, 이 앞에도 이런 나와 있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네. 네, 너무 흥미로운 기획이에요.
네.
프랑스식 자취 요리도 있고요.
<laughs>
평양냉면, 배순탁 작가가 평양냉면. 만약에 이거 권수정 작가님이 쓴다. 그럼 어떤 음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요, 너무 많은데? 김치찌개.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아니면 김치전.
그렇죠.
제가 진짜 약간 그 김치로 만든 모든 걸 다 좋아해요.
김치전. 아, 그래요.
네.
아, 김치 뭐 한국인의 소울푸드죠.
그쵸.
아무튼 이 에세이는요, 정말 너무 좋았어요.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고 선물하고 싶은 에세이고, 네, 부담도 없고 에세이는 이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부담 없잖아요. 되게, 아하, 모름지기 에세이란.
뭔가 담백하면서도, 네, 과장하지 않고
에세이의 정석 막 이래. <laughs>
뭐 엄마, 할머니, 집밥, 동네, 고향, 유년 시절 뭐 이런 아름다운 단어들이 막 가슴속에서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너무 따뜻한 느낌의 에세이예요.
혼자 자꾸 마지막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예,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자, 작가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고수리 작가님은 KBS 인간극장의 방송 작가로 일을 하시다가 2015년에 제1회 브런치북 프로젝트 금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아, 그래요. 브런치북 출신이시군요.
네. 진짜 너무 성실하시고 제가 이제 계정으로 팔로우를 하니까, 인스타 계정으로 팔로우를 하니까 정말 저는 꾸준히 쓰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러워요.
네네.
근데 두 아이 쌍둥이를 키우시면서도 너무 성실하게 글을 쓰고 자기의 삶을 딱 이렇게 꾸려나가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되게 읽고 싶더라고요. 나왔다는 얘기 딱 들었을 때.
이 작가님이 이제 이 책에 뭐 엄마의 얘기, 할머니의 얘기를 많이 쓰셨잖아요. 근데 할머니나 어머님도 보면 씩씩하게 자신의 삶을 회피하지 않고 성실하게 사셨던 분들이어서 아마 그런 유전자가 예, 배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있어요.
이 책에 이제 다양한 음식들이 일단 등장을 하는데 뭐 고등어에만 국한되진 않고요.
그쵸.
유년 시절에 뭐 바다 옆에서 자라면서 작가님이 먹었던 음식들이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김, 가자미식해, 미역국, 해물 잡탕, 이런 되게 다양한 요리들이 나와서 식욕 돋는 그런 책입니다.
예. 그니까요. 영화 리틀 포레스트가 생각이 나네요.
아, 그쵸. 약간 음식 사부작 사부작 하면서 그런 과정들도 되게 나오거든요.
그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해서 데쳐가지고 이런 과정들도 나오는데 되게 입맛 도는 책입니다.
네. 맞아요. 따라서 만들어 보고 싶고, 저는 그 강원도 동해시 같은데 가서 한 달 살기 같은 거 하면서 루시드 폴의 고등어 들으면서 이 책 읽으면서 채국 같은 거 끓여서 한 한 달 좀 푹 쉬다 오고 싶은.
아. 우리에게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laughs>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이 뭐였어요? 이 책 읽으시면서? 수정 씨는?
저는 고등어가 진짜 먹고 싶었어요.
고등어.
왜냐면 제가 해산물을 잘 못 먹는 편인데 고등어는 정말 잘 먹어요.
네.
고등어 찌개, 고등어 뭐 조림 뭐 다 잘 먹고 엄청 잘 먹는데 어머니가 제가 이걸로 라디오 했던 거 들으시고 나서 다음 날인가 그날 저녁인가 채국을 끓여준 거예요.
네네. 네.
여기에 나오는 채국이라는 음식이 있는데 되게 저도 생소하고 엄마가 해줬는데도 내가 이게 채국이 아닌지 모르니까 판단할 수가 없어.
채국. 아, 생소하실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이게 맞는지 아닌지를 모르니까.
정체불명의.
근데 엄마 이게 맞아? 이렇게 물어보니까 몰라, 네가 책에서 읽어준 그대로 만들었어.
그 책에는 멸치 육수에다가 무, 콩나물을 푹 끓여서 소금 간만 살짝 한.
그러더라고. 푹 끓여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슴슴한 맛인데 그냥 그게 좋지 않아요? 그 낮에 딸이 읽어줬던 그 책에 나온 그 음식을 바로 그날 저녁에 만들어서 밥상에 올려준다라는 게, 그렇죠.
네. 엄마의 사랑이죠. 엄마, 어머니와 같이 사시니까 많이 드시면서 누리시고.
누려야죠. 엄마 더 해줘. <laughs>
<laughs> 이 에세이는 뭐 따뜻한 감성이 녹아져 있기도 하지만, 그래서 좋기도 하지만 문장들 자체가 저는 너무 아름답다고 느꼈거든요.
네.
예를 들면 뭐 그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설국 첫 문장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런 정말 아름다운 에세이를 읽는 듯한 느낌? 아름다운 소설의 문장을 읽는 듯한 느낌이 나서 제가 참 인상 깊었던 두 부분을 좀 낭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고등어, 표제작이라면 표제작일 수 있는 고등어 굽는 냄새는 저녁을 데리고 왔다.
네.
목덜미에 서늘한 바람이 불면 어디선가 치글치글 소리가 나는 것 같은 구수한 탄내가 풍겨왔다. 손바닥에 묻은 흙을 훌훌 털고 일어나 멀거니 올려다본 하늘은 홍시를 으깬 듯 붉어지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었다. 너무
영화의 그 어떤 장면 같은,
그러니까요. 그리고 우리 유년 시절에 정말 따뜻했던 추억.
맞아. 그 놀이터에서 약간 해져가면 엄마가 밥 먹어라!
맞아요.
이렇게.
수정아 들어와라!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탁탁탁 털고 집으로 가던 그런 장면들이 딱 떠오르네요.
그 해질녘 무렵. 또 제가 읽고 싶은 게 눈에 관련한 내용이 있었는데 만둣국에 관련한 내용인데 그 앞부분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눈이 내리는 날이면 동생과 나는 밤에도 나가 놀았다. 천지에 뒤덮인 새하얀 눈빛에 바깥은 밤늦도록 환했다. 태어나서 눈을 처음 본 강아지들처럼 우리는 눈밭을 뛰어다니며 눈을 뭉쳐 던지고 우리 키만한 눈사람을 만들어 목도리를 둘러주었다. 바닥에 벌러덩 누워서 팔다리를 파닥거리며 눈나비를 그리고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눈송이를 날름 받아 먹었다. 너무 아름다운 눈 내리는 날의 풍경 아닙니까?
최근에 눈이 진짜 전국적으로 많이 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눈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남녀노소 불문하고 굉장히 사람을 동심으로 가게 만들어요.
맞아요.
막 그 오리 엄청 유행하는 거 아시죠?
맞아요. 네네네네.
그 오리 가지고 막 사람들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거 보면은 아 진짜 이 사람들 눈 하나가 뭐라고 눈이 뭐라고 이렇게 이것 가지고 즐거워하나?
그러니까요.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한정원님의 시와 산책인가요? 거기에 이제 눈에 관련한 내용이 많이 인용이 되더라고요.
네.
최근 SNS에.
네, 네. 네. 아니 조금 오셔야 될 것 같아서.
아, 제가, 예. 저 갑자기 막 랩하시는 줄 알고. Drop the beat.
<laughs>
그리고 111페이지 우리 수정 씨가 골라온 부분인데 수정 씨가 한번 낭독을 해보시죠.
네. 아, 또 기네요, 하필이면 또.
<laughs> 싫으세요?
아, 정말. 아니, 제가 또 이제 서원 씨하고 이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발음이 차이가 나니까.
네.
하긴 여기 직업인이고 읽겠습니다.
그럼요.
<laughs> 사람은 살면서 한 번쯤 홀로 서야 한다. 사 먹고 시켜 먹는 음식들에 질리면 오래된 나의 맛을 찾게 된다. 알아서 혼자 밥을 지어 먹게 된다. 엄마가 일일이 가르쳐준 적 없어도 나의 혀가 기억하는 그 맛을 찾아낸다. 내 간에 딱 맞는 먹어본 그리운 음식들. 집밥을 지어 먹는 일은 시간과 정성이 드는 일. 밥상을 차리면서 나를 먹여 살린 누군가의 노고를 깨닫는다. 누가 차려준 밥상을 편히 받아들고 투정 부리던 내가 부끄러워진다. 내가 먹을 밥 정도는 스스로 맛있게 지어 먹고 살아간다는 자부심을 갖게 된다. 하루 세 끼 먹고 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나이가 되면 내가 지어 내가 먹는 집밥이 커다란 유산임을 알게 될 것이다. 수백 번, 수천 번 우리에게 밥을 지어 먹인 엄마가 전해준 것이었다.
너무 좋으시죠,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아, 정말.
근데 요즘 자라는 아이들은 이런 유산을 좀 덜 갖게 되지 않을까.
그쵸, 아무래도 저도 막 집에 있으니까 안 배우게 돼요.
<laughs> 요즘 엄마들은 아무래도.
다 해주니까, 다 안 해주니까 안 배우게 되고, 엄마 계실 때 내가 더 많이 배워놔야 되는데, 엄마가 해줬던 그 음식을 내가 언젠가는 그리워하게 될 텐데, 자꾸 귀찮다고, 아, 나중에 때 되면 배울게.
맞아요. 네.
막 이러면서.
많이 배워두세요. 예.
아니면은 요리 잘하는 남편 만날게. 걱정하지 마.
<laughs> 남편이 해준 밥이 맛있을지언정 엄마 밥을 따라갈 수는 없을 거예요.
내가, 아, 그럼요.
예.
그럼요.
예전 엄마들은 그런 게 또 있었던 것 같아요. 밥을 정말 중요시 여기고, 예, 진짜.
지금도 저희 엄마 그래요.
그러시잖아요.
네.
아침 꼭 집밥을 해서 먹여야 되는 사명감 같은 거.
아, 저 지금도 6시 아침밥 먹어요, 6시에.
와, 그래요. 자, 오늘 고수리 작가의 에세이 엄마를 생각하면 마음이 바다처럼 짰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고 힐링되는 듯한 느낌도 들고 집밥이 그리워지고 엄마 보고 싶어지고 뭐 그런 에세이예요.
우셨잖아요.
저는 뭐 울컥울컥 여러 번 했고요.
정말 지인들한테 선물도 많이 했어요, 최근에. 네.
근데 저는 성원 씨가 그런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좋다고 딱 느끼면 바로바로 지인들한테 이렇게 딱 하시는 게, 왜냐면 저는 생각보다 책 선물을 잘 안 하거든요.
네. <laughs> 네.
주변 사람들한테.
아, 그래요?
내가 읽은 책을 남이 좋아할까? 라는 그런 것도 있고 저만의 관심사에 국한되는 그런 내용일 때도 많고 하니까 선물을 생각보다 안 하는데 딱 이런 모습 정말.
아니, 근데 이거는 정말 근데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누구나 읽으면 좋아하지 않을까.
맞아요.
한국인이라면, 밥을 먹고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것 같다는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약간 서울 자취생들이 읽으면 너무 슬플 것 같아.
아, 정말 바로 그냥 주말에 고향 가는 티켓 끊는 거예요.
엄마! 엄마! <laughs>
진짜. 아니면 저는 그 생각도 했어요. 여기서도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레시피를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를 잃으신 분들은 읽다가 정말 오열하실 것 같아.
너무 슬프겠다. 진짜.
네.
옛날에 엄마가 해주셨던 그 음식 그 맛 그대로 재현해준다고 요리사들 막 섭외해가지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오늘 책의맛 고수리 작가의 엄마를 생각하면 마음이 바다처럼 짰다. 이렇게 정말 바다가 넘실대는 윤슬이 빛나는, 아, 그러네요.
네. 뒤에는 고등어가.
예, 예쁜 책이니까요.
네.
꼭 여러분 읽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다음 책에서 만나요.
다음 책에서 만나요.
아, 집밥 먹고 싶다.